부천에서 아파트 등기로 첫 입주 분양하는 마지막 3억대 아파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천 신축분양 전문부동산 유어홈 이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분양 현장은 부천 약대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개동 나홀로 아파트이고 부천에서 후분양하는 아파트 중에서 가장 저렴합니다. 해당 현장의 특징은 주차시설이 지상과 지하 주차장이 있습니다. 나홀로 아파트는 보편적으로 지상 주차장만 있는데 여기는 지하도 있습니다. 그리고 부천에서 3억대 아파트는 딱 한 세대 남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어서 어린 자녀가 있는 세대가 살기 좋습니다. 부천 IC 차량 5분 거리이고 신월 IC까지 10분 거리입니다. 서울 강서구 지역으로 이동하기 좋은 부천 약대동입니다. 강서구 지역 신축빌라 가격으로 더 넓은 아파트 등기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분양가격이 저렴해서 문제 있는 집이 아니라 공매로 나온 집입니다. 분양하는 시세보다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호실은 8층이고 3억대 가격은 3층에 있습니다. 대형 테라스가 있는 호실은 2층에 한 세대 있는데 4억대 중반이니 참고하세요. 기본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2대와 실링팬 시스템장이 있습니다. 4인 가족도 살기 좋은 크기인데 3인 가족이 여유롭게 생활하기 더 좋습니다. 얼마 전에는 거실 폴리싱 타일에 줄눈 시공도 해놨습니다. 좋은 기회에 부천에서 아파트 등기로 분양받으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유어홈부동산에서 정직하고 친절하게 내 집 마련 도와드리겠습니다. 신뢰를 바탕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